오늘은 일요일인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러닝을 하러 가고 있어요. 요즘 운동도 안 하고 술 먹고 야식도 막 먹고 해가지고 살이 너무 많이 쪄서 이번 주에 어떻게 지냈는지, 물론 매일 다이어트를 할 순 없을 것 같지만 다이어트 기록을 조금 남겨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러닝을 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. 오늘 처음으로 나이키 러닝클럽 어플에서 코치님 목소리를 들으면서 <laughs> 러닝을 해보니까 훨씬 덜 힘들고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. 오랜만에 러닝하니까 힘들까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퇴근하고 저녁 여덟 시인데 지금 옷만 갈아입고 바로 나와서 또 러닝을 가려고 가고 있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런 몇 안 되는 황금기에 러닝을 좀 많이 해볼 생각이에요. 끝. 삼 점 오 킬로미터, 삼 점 오 킬로미터를 달리고 집에 갑니다. 오늘은 퇴근을 너무 늦게 해가지고 러닝은 못할 것 같아요. 집에 가서 그냥 일찍 씻고 잘 예정입니다. 그래도 내일, 내일 아침에 러닝을 해볼까 고민 중인데 성공한다면 또 영상을 찍을게요.
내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. 신세계 상담소.
공공사육님 아파트가 이십오 층인데요. 운동 삼아 계단 오르기를 하려고 합니다.
대박.
하루에 네 번 걸어 올라갈 계획인데 한 번에 할까요? 아니면 틈틈이 시간 날 때 한 번씩 올라갈까요? 한 번에 합시다.
오.
틈틈이 시간 날 때라는 건 안 하겠다는 뜻입니다.
오.
와, 자, 어, 명쾌하게 해결됐어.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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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난다. 당첨됐다.
어머, 이게 좀 봐. 너무 예뻐.
진짜 예쁘다.
어머, 야, 사진 너무 예쁘다. 거기, 거기, 거기 혼자 어, 진짜 예뻐.
아, 이 사람아.
아, 그래요?
됐어?
히히히. 동영상도 찍어야 돼.
아, 얘는 동영상이라.
먹어봐, 먹어.
먹어, 먹어.
어떤지 얘기해줘.
맛있어. 아주 잘 쌌어.
맛있어요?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, 날씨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것도 제가 러닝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코치님이 해주는 얘기를 들으면서 요즘 러닝을 하는데 되게 자신감도 많이 붙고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스트레스를 좀 날릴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. 원래 오늘 삼십오 분을 달리는 게 목표였는데 너무 힘들어서 이십 분 달리고 끝냈습니다. 삼 점 오 킬로미터만 달리고 하, 오늘은 너무 힘드네요. 초반 페이스, 초반 페이스 조절을 잘 못한 것 같아요. 그래도 너무 뿌듯하고 이 맛에 또 이렇게 힘듦을 좀 느끼려고 러닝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힐링되는 것 같아요.
무겁고 힘든 운동하기 싫은 날 부담 없이 가볍게 하기 좋은 유산소 준비했어요. 손목과 무릎
다섯 시 십오 분 러닝하러 갑니다. 아직은 새벽이라 날씨가 너무 춥네요. 평일에 너무 달릴 시간이 없고 저는 러닝을 하고 싶고 요즘 회사에서 너무 답답해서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힘들더라도 나가서 뛰어보려고 일찍 일어났습니다. 화이팅! 잘하고 있다! 오늘도 러닝을 하러 갑니다. <clears throat> 어제 퇴근하고 같이 일하는 대리님하고 맥주에 치킨에 낙지볶음에 막 이렇게 먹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일어나기 진짜 힘들었지만 참고 일어났어요. 이 점 오 킬로미터를 잘 달렸어요. 집에 가서 씻고 출근 준비해서 출근을 해보겠습니다. 네.
사진 찍을 때 조금 덜 부담되는 내가 찍히더라도.
어, 맞아요.